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11일 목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민수기 26장 52절부터 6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자손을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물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통해서 크게 세 가지 차원의 묵상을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기업 분배 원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인데 그 땅을 어떻게 분배받을 것인가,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기업 분배 원칙, 이게 52절부터 56절까지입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원칙 뭐냐? 공평한 분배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하게 모든 지파들에게 땅의 기업을 줄 것이다. 이 원칙을 말씀하세요. 그게 53절, 54절입니다. 보실까요?
이 명수대로, 숫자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그렇죠? 그래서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이게 공평한 기업 분배 원칙입니다. 여러분, 숫자가 많은 지파들에게 큰 땅을 주고 숫자가 작은 지파에게 작은 땅을 주는 것, 이것은 불공평한 기업 분배 원칙이 아닙니다. 너희들 들어가서 이제 힘 있는 자들이, 뭔가 영향력이 있는 자들이 알아서 막 싸워서 땅을 쟁취해라. 그렇게 경쟁을 시켜서 땅을 얻게 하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많으니 그 많은 숫자가 살기 위해서는 큰 땅이 필요한 거잖아요. 또 숫자가 적으니 이 적은 숫자가 살 수 있는 그 땅이 필요합니다. 그 수에 따라서, 그 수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기업을 공평하게 분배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이 광야 생활이나 그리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들이 전쟁을 치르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공헌도 막 이런 어떤 능력의 여부에 따라서 기업을 차등 분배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 너는 많은 일을 감당했으니까, 많은 수고를 했으니까 이렇게 많은 기업을 줄게. 이게 아닙니다. 너는 영향력이 크니까, 또 네가 다른 지파보다 훨씬 더 힘이 세니까 많은 기업을 가져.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불공평한 기업 분배입니다. 공평한 분배를 한 것이죠. 수에 따라서 그 수가 살만한 땅을 그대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공평한 기업 분배 원칙이 우리에게도 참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을 늘 주의해야 됩니다. 열심히 함께 사역을 해요. 열심히 광야 행진을 합니다. 열심히 가나안 정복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막 힘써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사명 감당해요. 근데 문제가 어디서 터지죠? 승리하고 난 이후에, 어떤 많은 일을 이루고 난 이후에 그때 이제 일이 문제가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내가 더 큰 공이 있어, 내가 더 이만큼 더 많은 일을 감당했어 라고 하면서 서로 싸우면서, 내가 더 많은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은 몫을 할당받기 위해서, 그렇게 다투고 싸우다가 그 승리의 그 공들은 다 사라지고요. 공동체가, 교회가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근데 여러분, 이 기업 분배 원칙, 공평한 분배 원칙은 그렇게 서로 경쟁하고 싸우고 누가 더 영향력이 있는지, 누가 더 공을 많이 세웠는지, 누가 더 많은 일들을 이루었는지 그런 것들을 서로 가려가면서 경쟁하게 만드는 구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실수 빠지면 안 되는 것이죠. 열심히 섬겼는데 결국은 나의 공을 드러내고 나의 공을 자랑하면서 오게 되어지는, 내가 더 많은 것들을 차지해야 돼. 내가 더 많은 것들을 누려야 돼. 내가 많은 더 명성을 얻어야 돼. 이런 마음들로 인하여서 우리 공동체가 무너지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바로 하나님의 공평한 분배 원칙이요. 예. 설령 많은 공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같은 공동체이니까 서로 모두가 다 함께 공을 나누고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이 공평한 기업 분배 원칙, 이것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또 우리 영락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원칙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분배 원칙 첫 번째가 공평한 분배 원칙이죠. 또 하나는 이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업 분배를 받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게 바로 55절입니다. 제비 뽑아서 그 땅을 나눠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비 뽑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일의 결정, 이 모든 일의 결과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서 말미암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표식입니다. 제비 뽑아서 기업을 나누라 라고 하는 것, 그게 바로 이런 의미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마음, 하나님의 주권을 순종하는 그 마음이요. 예. 여러분, 만약에 제비 뽑아 나누는 이 원칙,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업을 받으라고 하는 이 원칙이 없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서로 좋은 땅 차지하려고 엄청난 다툼이 일어날 거예요. 혹은 땅을 이렇게 분배했는데 안 좋은 땅을 가진 사람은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 그리고 서로를 향한 시기와 질투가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놓으신 두 번째 원칙이 이 제비뽑기 원칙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봉사하고 섬겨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급이 있을 거예요. 어떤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기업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업이 나 똑같이 이 사람과 열심히 함께 일했는데 이 사람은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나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럴 때 오게 되어지는 마음 가운데 낙심과 어려움 혹은 시기와 질투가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의 두 번째 기업 분배 원칙, 그 기업 분배 원칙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비록 내 눈으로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이게 불공평한 것 같고 내가 더 적게 받은 것 같다 할지라도, 아 그래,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이 있어. 하나님께서 각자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급으로 주셨고 우리 삶을 인도하셨어. 여러분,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음 갖도록 오늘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록 내가 원하는 만큼 또 내가 기대한 만큼 어떤 상급, 어떤 열매를 맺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 앞에 또 인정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것 또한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기업 분배 이 두 가지 원칙, 공평한 분배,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주권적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업을 분배받는 이 일, 이것이 우리의 삶에도 적용되어 줄 수 있길, 이것이 우리 영락교회에도 적용되어 줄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 묵상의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의 기업 분배 원칙이라고 했어요. 두 가지 기업 분배 원칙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이겁니다. 레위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에 관해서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게 57절부터 62절까지 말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제가 이건 누차 말씀드렸지만 레위인에게는 기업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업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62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예, 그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이 없다. 왜요? 하나님이 기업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레위인에게는 기업이 없다라고 하는 것, 이것 또한 이런 관점으로 좀 받아들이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요. 예. 레위 지파처럼 기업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불평할 수 있어요. 주님, 저도요, 저렇게 므낫세 지파처럼, 저렇게 유다 지파처럼 좀 기업을 주시면 안 돼요? 전 누구보다 열심히 주님 섬기잖아요. 레위 지파 아닙니까? 밤낮으로 주님 섬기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왜 저에게는 기업이 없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순종하는 마음, 그 마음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레위인에게는 비록 이 땅에 기업은 없지만 중요한 것이요, 하나님이 기업이시다. 그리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상급이 레위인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 사실을 마음 가운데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비록 난 열심히 섬겼지만 이 땅에 원하는 만큼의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기업이 나에게 없다 할지라도, 그래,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시지. 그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 내가 그 누구보다 많이 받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순종하는 마음, 그리고 영원한 상급 기대하는 소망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 시대의 레위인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이게 가장 와닿는 사람은 저죠. 저는 이 땅에 어떤 물질적인 기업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헌신된 목회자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다. 나의 기업이신 하나님, 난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 누구보다 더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고 영원한 상급이 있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 나에게 더 있을 거야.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레위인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상급 많지 않아도, 이 땅에 현세적인 복 많지 않아도 영원한 상급 되시는 하나님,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 바라보며 이 레위인의 충성된 하나님 나라에 헌신된 여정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 묵상의 포인트는 63절부터 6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가? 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까? 네, 광야 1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광야 2세대, 믿음의 세대, 순종하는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광야 1세대 가운데서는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 들어갑니다. 누굽니까? 믿음으로 전진했던 사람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광야 1세대든 광야 2세대든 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광야 1세대는 믿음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고 원망과 불신의 그런 신앙생활을 하다가 광야 생활, 그 신앙생활이 광야 생활 되었고 광야에서 죽는 그 한평생을 산 것입니다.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이들은 광야에 방황의 신앙생활을 하다 죽은 것이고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또 광야 2세대, 믿음의 세대, 순종의 세대들은 광야를 방황하지 않고 광야를 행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명 마음껏 감당하는 능력의 세대로 쓰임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길 걸어가시겠습니까? 똑같은 그리스도인이지만, 똑같은 신앙인이지만, 똑같은 구원받은 백성들이지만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하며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광야 방황하며 광야 생활로 신앙생활을 끝마치는 그런 인생 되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세대, 순종의 세대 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승리하는 복음의 능력의 세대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광야 1세대의 분들 여호수아 갈렙처럼 살아가시고, 광야 2세대의 분들 믿음으로 순종으로 그렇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세대 되어 승리의 깃발 꽂는 그런 복음의 능력 가지고 살아가는 모두가 되길, 그런 사람들이 우리 영락교회 모든 구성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하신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기업 분배 원칙이 우리의 기업 분배 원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히 섬겨서 그 후에 나의 공을 자랑하고 내가 더 많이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싸움과 다툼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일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공평한 분배 원칙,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업 분배를 받는 하나님의 분배 원칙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 레위인처럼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기업이 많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시고 영원한 상급이 있음을 바라보며 끝까지 하나님께 헌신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 나라에 헌신된 레위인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 1세대처럼 구원받았지만 불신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광야 방황의 인생 살아가다가 끝내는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되지 않게 해주시고, 모두가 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의 세대 되어서, 믿음의 순종의 광야 2세대 되어서 광야 행진하고 가나안 땅 들어가서 승리의 깃발 꽂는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영락교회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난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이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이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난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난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